여기도 지금 선별하고 있는 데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선별기는 지금 선별기 중에서 제일 좀 안 좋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 철판에 마늘이 지금 탁탁 받치고 있지 않았습니까? 있어 가지고 선별이 되는 과정인데 저렇게 받침으로 해서 상처가 갑니다. 마늘에 가보면은 마늘에 상품 자체가 좀 떨어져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 볼 때는 요런 기계는 좀 하실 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 보시고, 이 기계는 철판이 아니고 고무나 그런 것 같으면 또 그런 일이 없겠죠, 그죠? 농가들이 판단을 잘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기는 또 다른 선별 농장에 왔습니다. 지게차로 이렇게 들어서 돈백에 물건을 내려가도록 하는고요. 여기는 가족들이 그냥 두 분이 속박하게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이 기계는 조금 전에 봤던 그 기계와 같은 형태인데요. 조금 전에 그건 쇠덩어리 쇠로 돼 있어서 상처가 많이 나고 하는데 요거는 지금 플라스틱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플라스틱이라서 문제 발생도 안 되고 상처도 덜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기계값도 사면서 우리 농가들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저쪽에서 지게차로 톤백을 떠서 위에 걸어놨고요. 우리 마늘은 토양에 재배하고 흙이 많이 묻어 있다 보니까 먼지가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그 뒤쪽에 선풍기를 틀어서 바람을 앞으로 나오라 하든지 아니면 저 붙는 쪽에 덮개를 씌워가지고 팬으로 바람을 먼지를 빨아가지고 밖에 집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컨베이어 벨트를 거쳐 가지고 저렇게 떨어지면은 이렇게 선별이 되죠. 선별이 되어서 이제 이렇게 박스에 담아서 나중에 또 망에 넣어서 사용을 합니다. 농사 지으시는 농가들께서는 잘 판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잠깐만요.
반갑습니다.
자, 저에서 4,098번.
오늘 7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잠깐만요.
창녕농협 공판장에 나왔는데요. 지금 시간이
90에 8번
오후 1시가 조금 넘었네요. 점심시간 마치고 지금 또 경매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진짜 이거
어제보다는 가격이 조금 내렸습니다. 몇십 원 그 하고 한데 지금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가 안 높네. 1,000개까지 나왔네.
오전에 입찰 봐가지고 경매된 물건들은 지금 저렇게 다 차에 싣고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기 오던 차에도 한 차 가득 실었죠. 또 여기 1톤 차에도 저 정도 같으면 200개가 넘을 겁니다.
자, 8번 4,180원 나오고 있어. 박수 주이소. 8번. 자, 중자.
오늘 지금 현재 대서마늘 상이 4,010원 키로당 단가입니다.
자, 중자. 마늘 200개.
4,010원 나왔네요.
3,619번.
중자가 3,610원, 하가 3,120원,
자,
상이 4,110원,
그럼 조용히 우리한테는
하가 3,090원, 상이 4,160원. 가격은 겨우 몇십 원 차이인 것 같습니다.
중이 3,750원, 다가 3,160원.
3630에 81번. 자, 상이자 80, 91, 5개 자, 상우란 남자란 남자자 상이자 상우란 남자자 4030에
사과 상품에 따라서
자, 이 다음 경매
4번.
3,100, 200원 정도,
23개
자, 상이자 23개 4개 자, 상우란 남자자 4630에
중이 3,600, 700원 정도,
자, 중이 경매
8번. 자,
상이
50개.
중이자 50개 50개 자, 중우란 남자란 남자자 중이자 3700에
4,000원에서 4,200원 정도 가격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가 26개.
7번. 자, 고다마자 26개 4개 자, 고다마자 26개 4개 자, 890에 55번.
자, 중자 좋아요 95, 109개.
자, 중자가자 109개 9개 자, 중우란 중자란 남자자 중이자 109개 중자란 남자자 3550에 4번.
96개.
자가자 18개 4개 자, 짜란 나자자 3060에
중이죠. 3,550원,
중이 6개.
86번.
가는 3,060원.
자, 중이자 16개 4개 자, 중우란 중자란 남자자 중이자 3590에 8번.
자, 장이 9개.
자, 상이자 9개 9개 자, 사우란 남자란 남자자 상이자 사우란 합천에 8번.
자, 좋아요 63개.
자, 상이자 63개란 남자란 남자자 4680에 111번 빠르고.
자, 누르세요. 자, 중기 46개.
자, 중이자 마늘에 깼낼 자, 중우란 짜란 남자자 중이자 3710원에 19번.
41.
자가자 11개 4개 자, 짜란 다란가 짜란 나자자 3600양십에 7번.
자, 또 25개.
자, 고다마자 25개 4개 자, 고다마자 25개란 880에
지금 현재까지 가격을 대충 보면은
장이
55번.
하품이
75개.
자, 상이자 75개 4개 자, 상우란 낭자란 낭자자 3980에 8번.
3,000원에서 3,200원, 중이 3,600원에서 3,800원, 상이
자, 상중이 69개.
자, 상중이자 69개 9개 자, 상중우란 낭자자 상중이자 3790에
4,000원에서 4,200원 선에 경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또
7번.
빨래겁니다.
월요일
54개.
자, 상이자 54개 4개 자, 상우란 54개란 낭자란.
경매 시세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